지금 좌표 평면에서 이렇게 2차 함수 내접하는 사다리꼴 넓이 잡았을 때 어쨌건 좌표 미지수 잡아야 되잖아, 그치? 그럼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절편을 표시하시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6이니까 이 밑변의 길이는 6으로 확정, 그치? 자, 그러면 우리 좌표 평면에서는 보통 1사분면 좌표를 x로 잡으라고 했으니까 뭐 여기를 잡아도 되고 여기를 잡아도 되고 상관은 없어. 응? 뭐 이런 데를 우리가 x좌표를 미지수로 잡아볼게. 그럼 요 점을 우리가 p라고 했을 때, 그럼 이때 p점의 좌표는 미지수로 잡으면 x, 6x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, 그치? 응? 자, 그럼 봐봐. 결국에는 우리가 요 길이를 아는 게 핵심인데 2차 함수는 얘들아 항상 핵심은 선대칭의 핵심이야, 그치? 응? 그러면은 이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란 말이야, 그치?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점의 좌표를 Q라고 하고 요 점의 좌표를 뭐 H라고 했을 때, 자, 지금 요렇게 내리면은 요 자리가 X 좌표 우리 잡은 거잖아. 그러면은 요 길이가 얼마가 돼? 3-x가 되겠죠. 그치? 자, 그럼 3-x가 되면은, 자, 따라서 대칭성에서 PQ의 길이는 요 3-x의 2배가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그럼 얘 PQ의 길이는 6-2x 요렇게 표현이 된다고. 여기까지 돼? 자, 그러면 이제 사다리꼴의 넓이를 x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죠. 자, 2분의 1에 자, 아랫변의 길이는 6이고요. 그쵸? 윗변의 길이는 6-2x로 구해놨고, 자, 높이는 요 P점의 함수값이 결국 높이 역할을 하는 거 아니야. 그럼 P점의 함수값이 지금 6x 마이너스 x제곱이 돼서 요렇게 간단하게 x에 관한 3차 방정식이 만들어진단 말이야. 그치? 자, 그래서 얘 정리해주면은 요 2분의 1 안으로 집어넣게. 자, 그러면 6-x가 되고요. 요거 x로 묶어주면 얘들아 6-x가 하나 더 나와서 여기까지잖아. 그치? 여기까지 돼? 응? 자, 그러면 중요한 거는 뭐라 그랬냐면은 여기에서 문제 안에서 니네가 x의 범위를 찾아야 된다 그랬잖아. 근데 우리가 지금 이 P점의 좌표를 요 대칭축 왼쪽에 잡았기 때문에 요 x라는 점은 0에서부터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? 3 사이에 있어야 되지. 그치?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수 없이 써주실 수 있으면 된다고, 서술형에서. 여기까지, 그치? 자, 그러면 이때 문제에서 목적이 뭐냐면은 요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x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비율관계 읽어주면 답이 되는 상황이 돼버려. 자, 그럼 우리가 요 그래프 그려주면은 자, 지금 x축하고 0에서는 관통해줘, 그쵸? 그 다음에 6에서는 튕겨. 근데 최고차 계수가 x제곱 x니까 1이 돼서 양수지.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진단 말이야. 그치? 자, 그러면 요 자리가 누구 자리야? 요거 지금 1대 2니까 요 자리가 2 자리죠. 그치? 자, 근데 우리의 아까 제한 범위는 0부터 3까지니까 요 0부터 시작해서 3이니까 요 정도 어딘가 있을 거 아니니? 그치? 그럼 이때가 최대가 되는 자리고 우리는 최대가 되는 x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대로 2로 표현이 되면 되는 거야. 그치? 되시겠죠? 응? 자, 그래서 이런 형태 문제들 하나씩 잘 나오니까 꼭 정리해 두시고, 자, 그 다음 넘어가.